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2022년 7월 27일 수요일 태극 FM 유튜브 생방송을 시작을 하겠습니다. 여러분께서 지금 썸네일에서 보시는 것과 마찬가지로 오늘의 제목은 경찰 사바사바로 인사하자는 건가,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경찰이 그전에는 청와대 정무수석실, 민정수석실의 그 치안비서관이라고 하는 사람을 통해서 경찰의 인사와 예산 편성이 서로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첫 번째 사바사바와 짬짬이는 괜찮고, 그리고 두 번째는 시스템, 즉 매뉴얼을 만들자. 세 번째, 우리나라도 미국처럼 시스템화해야 한다. 이런 세 가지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제 사바사바와 짬짬이는 여러분들 잘 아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사바사바라고 하는 것은 몇 사람이서 은밀하게 조용히 어떤 그 이권에 관한 문제를 이렇게 논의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짬짬이도 마찬가지고 한 서너 사람이 이렇게. 그러니까 이제까지는 그 청와대 민정수석실에서 그리고 정무수석실에 있는 치안비서관이 대통령의 뜻을 들어서 이제 모든 그 경찰의 인사 예산 편성을 이렇게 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폭넓게 많은 사람하고 이 교유하면서 한 것이 아니라 한 서너 사람이, 그러니까 경찰들도 진급을 하기 위해서는 다른 데보다도 그 청와대 치안비서관 행정관들에게 어떻게 하면은 잘 보이면은 자기가 진급을 하고 이렇게 좁은 공간에서 이렇게 했던 것입니다. 경찰의 이런 문제가 이제 그 불거지게 된 것은 고 이대준 공문의 사건을 통해서 천인공노할 만행이 드러남으로 해서 이게 지금 경찰에 대한 문제가 이렇게 노골적으로 많이 지금 공개가 되게 됐지요. 예를 들면은 그 대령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 청와대에 그 있었던 김유근에게 국회에서 지금 현재 북송 어부, 지금 현재 남한에서 살겠다고 하는 그 북송 어부를, 그 어민을 북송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국민을 전혀 모르게, 그러니까 국방부 장관에게도 보고를 하질 않고, 청와대 김유근이한테 보고를 해가지고, 근데 그것을 지금 현재 그 기자들이 찍어가지고 그게 탄로가 나게 된 것이죠. 그리고 이제 사바사바 짬짬이는 어떤 또 하나의 사건이 있는가 하면은 육군 장성의 인사를 하는데 청와대 행정관이 전화를 해가지고 나와라. 그래가지고 그 국방부 그 인근의 무슨 커피숍에서 만났다고 그러잖아요. 그리고 그 장성 인사 자료도 그 잊어버렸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지금 한 서너 사람이 이렇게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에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은 해경에서 지금 그 북송하는 그 친구들, 그리고 이대준 씨 이런 문제를 그 하는데, 그러니까 원칙적으로 원칙 룰대로 이렇게 이제 하려고 그러는데, 국방부, 해경 전부 이렇게 하려고 그러는데 청와대로 보고했는데 청와대에서 이제 다시 지시가 내려와 가지고 조정이 된 겁니다. 이대준 씨 사건도 월북머리로 처리가 돼버리고, 그리고 어민도 두 사람을 이렇게 몰래 국민 몰래, 그러니까 그 위계 질서가 완전히 무너져 버린 거죠. 이렇게 몇 사람에 의해서 돼 왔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해경에서는 그 소문이 돌았지 않습니까? 뭐라고 돌았는가 하면은 해경왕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원칙대로 하려고 그러니까 당신이 청와대 말을 듣지 않고도 배견할 수 있어, 이런 식으로 엄포를 하니까, 그래서 발표를 하는 것도 서너 사람 이렇게 밀려가지고 발표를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것을 없애기 위해서는 이 시스템을 만들어야 된다. 시스템을. 지금 시스템, 즉 매뉴얼을 만든다 이 말이죠. 주먹구구식으로 몇 사람 손에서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행정안전부에서, 행안부에서는 그 인사위원회가 뭐 15명인지 16명으로 해가지고 경찰 그 인사위원회가 있어가지고 거기서 논의를 해서 그 청장하고 논의를 해서 청장이 이제 행안부 장관에게 보고를 하면은 행안부 장관이 제청을 해가지고 대통령한테 올리면은 대통령이 인사권을 이제 행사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지금 현재 사바사바 짬짬이 하는 것처럼 하는 것보다는 굉장히 그 투명하고 공개적이고 그리고 민주적인 절차의 방법에 의해서 하는 것 아니겠어요? 그래서 음지에서 해왔던, 음지에서 서너 사람 행정관이 했던 것을 양지로 나온 것입니다. 이번에 그 류삼영 울산 중부경찰서장이 서장이 지금 앞장서 가지고 지난번에 그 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23일 날 그 토요일 날 대전에 있는 그 경찰 뭐 연수원인가요? 거기서 지금 현재 서장 회의를 했습니다. 59명이 참석을 하고 또 그 온라인으로 참석을 한 사람들이 그 140 얼마 돼가지고 전부 189명이 그렇게 참석을 했다고 그럽니다. 근데 이것도 이제 그 검찰은 지금 그 회의를 하는데 왜 경찰은 못 하느냐 하는데 거기도 이제 제가 보니까 그게 다 있더라고요. 그 저기 법 조문이 다 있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서는 지금 현재 윤희근 그 경찰청장 후보자가 하지 말라고 이렇게 공개 지금 현재 지시를 했지 않습니까? 아직 청장으로 임명은 되지 않았지만 청장 후보기 때문에 후보에게도 권한이 있지요. 아직은. 예. 그래서 이렇게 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그거를 이 말을 안 듣고 한 겁니다. 그리고 문재인 정부 때 2020년인가 2019년인가 아니 경찰의 직장협의회 노조를 만들게 하면 어떻게 합니까? 노조가 만들어져서는 안 되죠. 아니 그러면 군대에서도 직장협의회 해가지고 우리 뭐냐 북한 저 김정은이가 쳐들어오는데 우리 거기 갈 수 없습니다 이렇게 할 수가 있나요? 경찰도 지금 총을 가지고 있잖아요. 총을 가지고 있는 이 경찰과 군인은 상명하복입니다. 위에서 명령을 하면 밑에서 듣게 돼 있습니다. 그것을 안 들으면 그게 항명이죠. 예. 이렇게 해서는 안 되죠. 그리고 이제 이번에 이제 드러난 것이 여러 가지가 드러났는데, 첫째, 지금 현재 경찰이 하는 게 명분이 없습니다. 14만 명 가운데 경찰대 나온 사람은 2.6%, 소위 한 그 3,800명이 되는데 모든 요직은 79%를 차지하고 있다고 그럽니다. 그리고 경찰은 그 나머지가 3,800명, 그러니까 한 4,000명을 제외하면은 13만 명이 경찰인데, 그 경찰들은 현재 고위직에 있는 사람이 한 2.3%라고 합니다. 2.3%. 그러니 경찰대 나온 사람은 바로 7급부터 7급인가 5급부터 한다잖아요. 그러면 순경으로 했던 사람들은 그 물론 동국대 경찰학과를 졸업하고 또 저기 그 노량진의 그 학원을 통해서 경찰 시험을 보지 않습니까? 그렇게 해서 순경으로부터 출발을 해가지고 온 사람들은 완전히 지금 그 14만 명 가운데 한 13만 명 이상이 경찰인데 이 사람들은 찬밥 신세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이번에 지금 한번 대시를 하려고 했다가, 그러니까 청와대에서 자기네들이 할 적에도 이렇게 했다면 문제가 다른데 청와대에서 할 적에는 짬짬이 사바사바 해놓고 지금 현재 이제 행정안전부로 들어가 가지고 거기에서는 인사위원회가 16명인가 되잖아요. 이 사람들이 이제 인사를 반영할 적에는 고가 점수를 반영할 것 아니겠어요? 이 사람이 얼마나 참 근무를 성실하게 했는가. 근데 그전에는 사바사바 짬짬이를 하니까 그저 청와대 행정관 몇 사람에게만 눈에 잘 보이면은 진급은 마음 놓고 했다 이 말입니다. 그것을 이제 민주적 절차의 방법에 의해서 그리고 이제 투명하게 하자고 해가지고 이렇게 한 건데 이거에 반발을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번에 이 사건이 언론에서 발표를 하고 나니까 이 사람들이 명분이 없어져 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13만 명의 경찰들이 처음에는 모르고 이렇게 참여를 하려고 했다가 나중에 이걸 알고 보니까 이건 아니거든요. 그리고 이제 물론 그 서장들이 그날 참석을 했던 서장들이 이건 아니다 해서 유사명 그 사람이 총대를 맸으니까 당신이 결자 해지 차원에서 풀어야 된다 해가지고 뭐 어제 저녁에 이제 뭐 어디 휴가를 갔다 와가지고는 끝까지 이제 뭐 투쟁하겠다고 했다가 나중에 이제 뭐 30일 날 이제 경찰들 뭐 모이지 않기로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그럽니다. 이제 명분이 없어져 버립니다. 유튜브에 보면은 무슨 경찰 마피아다 뭐 별의별 지금 현재 내용이 나온데 거기까지는 제가 말씀을 드리지 않고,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은 후보 시절에 공약을 했는데 경찰 출신들이 한 20% 이상, 지금 현재 79% 지금 경찰대 졸업생들이 그 차지하고 있는데 한 20%, 2.3%니까 한 18%를 더 올려서 20%까지 하겠다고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나중에는 이게 뭐 서로 밥그릇 싸움이 <laughs> 돼버리는 그런 이제 형국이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세 번째는 우리나라도 미국처럼 시스템화해야 한다. 무슨 말인가 하면은 제가 그 박근혜 대통령 탄핵이 된 이후에 지금 제가 다니던 직장을 뒤로 해버리고 유튜브 전선에 나섰지 않습니까? 한국의 언론들이 공정하게 보도를 안 했기 때문에 우리 유튜브가 나서서 그렇게 이제 했었는데, 그때에 제가 그 현장 그 아스팔트, 소위 그 유튜브 1세대라고 합니다마는, 자칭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마는, 그 미군 부대에서 근무를 했었던 분하고 제가 얘기를 좀 하게 됐어요. 이분이 이제 모 단체의 그 사무총장을 하셨던 분인데, 이분하고 이제 얘기를 해보니까 미국의 군인은 어떻게 되는가 하면은 미국 군대나 경찰은 시스템화가 돼 있다는 겁니다. 시스템화가. 그러니까 경찰이나 군인이 어느 쪽으로 발령을 받아 가더라도 그 시스템화가 돼 있기 때문에 그 시스템 룰에 의해서 모든 행정 절차가 취해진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적어도 이 군대하고 경찰만큼은 정권이 바뀌더라도 만약에 정권이 바뀌어서 큰 문제를 논의할 적에는 합의해서 여야 그리고 해당 당사자 관계자들하고 삼합 합의를 해가지고 이걸 바꾸어야 되는 것입니다. 물론 이제 끝들이 가서 제가 선거법 개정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은, 그렇게 해야 되는데 이게 지금 어느 한 당 일방 독주로 해서 지금 현재 막 해가 버리는 겁니다. 일방 독주. 예, 그래서는 안 되죠. 그리고 이제 미국의 그 코카콜라 같은 것도 그 미국의 매장들은 매뉴얼이 다 만들어졌기 때문에 매뉴얼대로 한다는 겁니다. 전부 어느 그 지점을 가든지 간에 그렇게 한다는 겁니다. 물론 이제 우리나라 그 요식업계도 전부 매뉴얼화가 돼 있기는 하죠. 그 코카콜라 같은 경우는 그 전 세계에 이제 코카콜라를 이제 팔게 하는데, 원액은 이제 미국에서 만들어 가지고 원액을 이렇게 보내주고 원액에서 비율을 몇 프로 이렇게 타서 하라고 하는 거를 이렇게 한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이 시스템이 다 돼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도 이런 게 그 청와대 행정관 몇 사람이 그냥 손바닥에서 그냥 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경찰위원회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 사람이 어느 한 사람 이제 진급을 할 적에 이 사람이 어떻게 활동을 했고 어떤 고가 점수가 있는가 이런 거를 반영을 해서, 그래야 이 그 경찰은 국민의 봉사자로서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는 민중의 그 국민의 지팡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 하고 그럼 어느 정치권의 눈치를 안 보고 자기 맡은 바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가기 위해서는 그렇게 어떤 룰이 정해져야 된다고 하는 거죠. 지난번에도 제가 한번 방송을 해드렸습니다마는 국정원의 원훈석처럼 원훈석처럼. 그러니까 우리는 음지에서 일하고 양지를 향해 나간다. 이렇게 이제 그때 김종필 중앙정보부장께서 이렇게 이제 그 표를 만들어 가지고 박정희 대통령의 허가를 받고 이제 만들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국정원 원훈석처럼 이렇게 하나 만들어지면은 그대로 놔두고 이거를 바꾸려고 그러면은 여야 그리고 해당 당사자 이 3인이서 공동 국민의 공감대 속에서 공청회도 갖고 여러 의견을 종합을 해가지고 해야지. 지금 문재인 정부 5년 동안 보면 공청회 한 번도 안 했습니다. 그냥 막 지금 그 많은 의석이라고 그러는데 의석도 부정선거로 해서 그렇게 된 겁니다. 정상적인 방법으로 그렇게 안 된 겁니다. 근데 이거를 그냥 모르고 우파 논객이라고 하는 사람도 뭐 국민이 밀어줬다고 이렇게 엉뚱한 소리를 하는데 말이죠. 그래서는 안 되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제 최종적으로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그 나라의 모든 질서가 바르게 가기 위해서는 이게 선거가 공정해야 됩니다. 예, 선거는 이제 네 가지가 있지 않습니까? 예? 보통 선거, 평등 선거, 그 다음에 비밀 선거, 직접 선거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예. 보통 선거라고 하는 것은 연령을 얘기하는 겁니다. 보통 선거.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지금 18세에 선거를 하게 돼 있죠. 그 다음에 평등 선거라고 하는 거는 남자 여자 누구나가 대한민국 국민이면은 18세 이상이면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비밀 선거라고 하는 거는 나 혼자만 그 막에 들어가서 누구를 찍었는지 다른 사람이 못 보게끔. 예. 그리고 직접 선거, 자기가 이제 하는 겁니다. 대리로 할 수 없는 겁니다. 홍길동이면 홍길동이가 가서 해야지 홍길만이가 할 수는, 홍길동의 표를 홍길만이가 찍을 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일반 선거, 보통 선거, 비밀 선거, 직접 선거 이렇게 네 가지를 가지고 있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2014년 1월 17일 전까지는 부재자 투표라고 그래가지고 부재자 투표는 선거날 내가 그날 못 가니까 미리 동사무소에 신고를 합니다. 신고를 하면은 동사무소에서 적어놓고 동사무소 선거 하러 오라고 한 날 가서 선거를 하고 본 선거 날은 자기가 자기의 일을 보는 겁니다. 이게 지금 부재자 선거인데 투표를 올리겠다고 해가지고 2014년에 이게 지금 대통령령으로 해서 시행령으로 해서 바뀌어졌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뭔가 하면 사전투표라고 이틀간을 하는 겁니다. 이틀간 하는데 4일 동안 이렇게 보관을 해야 되는데 CCTV가 없어요. 지금 CCTV가 주먹구구식입니다. 이게 이거를 지금 고쳐야 된다고 하는 겁니다. 사전투표를 없애고 전자개표기를 쓰지 말아야 되는 겁니다. 이게 지금 현재 부정선거의 원흉이 되는 겁니다. 지금 현재. 그래서 윤석열 정부에서는 반드시 선거법을 개정을 해서 그동안에 그 2020년 4월 15일 날 인천 미추홀에서 민경욱 전 의원이 2020년이면 지금 2020인가 2년이 넘은 겁니다. 지금 6개월 안에 그거를 판결을 선거는 단심제거든요. 그런데 지난번에 했는데도 연기되고 연기되고 해가지고 7월 28일 내일 지금 현재 대법원에 여기 지금 그 대법원은 이제 13명 가운데 4명씩 4명씩 조를 이뤄서 한답니다. 근데 이번에 민경욱 의원 인천 미추을의 대법원 최종 판결은 조재연이, 이동원이, 천대엽이, 민유숙이 이 네 사람이 결정을 하는데 내일 어떻게 할지를 모르겠어요. 완전히 4.15 2020년 4월 15일은 부정선거였다고 하는 것을 확실히 밝혀야 되는데 배춧잎이 나왔죠. 그 다음에 일장기가 나왔죠. 그 다음에 인쇄지 그 시루라게 나왔죠. 인쇄를 할 적에 인쇄를 썰면은 그 시루라게 같은 게 나오지 않습니까? 이게 다 나온 거예요. 그래서 100% 지금 부정선거였다고 하는 것이 나왔는데 이제까지 지금 현재 침묵하고 뭉개고 지금 현재 이렇게 나온 겁니다. 이게 직무유기입니다. 직무유기. 그래서 내일 판결을 어떻게 할지. 우리 지금 현재 대한민국은 지난 5년 동안 문재인 정권 안에서 조국을 통해서, 추미애를 통해서, 윤미향이를 통해서, 박범계를 통해서, 민형배를 통해서, 처럼회를 통해서 이 사람들은 위선, 내로남불, 무능, 염치 이런 거를 우리가 다 경험을 했습니다. 이런 것을 다시 두 번 다시 하지 않기 위해서는 반듯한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하는데 우리 대한민국 지킴이 자유우파 국민들이 이것을 반면교사 삼아서 다시는 이런 일이 이 땅에서 일어나지 않도록. 그래서 지금 오늘 말씀의 제목은 경찰 사바사바로 인사하자는 건가. 이게 지금 제목이 조금 좀 강한 표현이 되기도 합니다만은 실제적으로 이런 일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제목을 달아서 오늘 저 태극 FM이 방송을 했습니다. 여러분 그 내용에 공감이 되시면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시고 이웃분들에게도 많이 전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면서 이상으로 태극 FM 유튜브 생방송을 여기서 모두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